변우혁, 기아에서 경쟁 가능할까? 변우혁 선수가 트레이드돼서 기아로 오게 되었는데요. 솔직히 전 놀랐어요. 일 차 지명 선수를 많이 써보지도 않고 이렇게 타팀에 트레이드 시킨다라는 게 좀 이해도 안 되고, 또 군필인 선수인데요. 좀 문제가 있다고 해도 원래 일 차 지명 선수 정도 되면 구단에서 좀 안고 가는 게 보통이거든요. 고질적 허리 부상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한화에서 이리 빨리 트레이드 시킬지는 진짜 변우혁 선수 성적을 한번 보면 한번 말해보죠. 성적을 솔직히 성적을 보면 그렇게 좋은 성적이 아니죠. 예, 그리고 판단이 가능한 성적이 표본이 아니에요. 그리고 예. 변우혁 선수가 기아에서 포지션이 일 루, 삼 루, 코너아웃 내야수인데 일 루는 황대인, 김석환, 변우혁 이렇게 경쟁을 할 것 같고요. 삼 루는 류지혁, 김도영, 변우혁 이렇게 경쟁을 할 거예요. 일 루는 황대인, 김석환, 변우혁. 보면 일 루보다는 삼 루에서 기회를 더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예. 황대인하고 김석환이 아마, 예. 김석환도 이번에 질롱 가서 홈런 좀 괜찮게 치고 타격이 괜찮았기 때문에 더 발전했을 거라 봐요. 그러면 변우혁이 약간 여기서 많이 밀리죠. 그리고 삼 루도 류지혁이라는 굳건한 선수가 있고 그냥 김도영하고 변우혁하고 경쟁을 하는 건데 류지혁보다는 김도영이랑 경쟁해서 앞서야 해요, 변우혁을. 그래야 기회도 더 받겠죠. 그런데 무엇보다 변우혁 선수는 부상이 없어야 해요. 예. 기아에서도 계속 부상으로 인한 기간이 길어지면 기회를 얻지 못할 거예요. 솔직히 한화에서 일 차 지명 선수를 이리 보낸다라는 것 자체가 안 좋은 신호예요. 솔직히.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소화해 봅시다. 변우혁 선수. 진짜 일 차 지명 선수를 십구 년에 한번 이렇게 많이 쓰지도 않고, 예, 노시환은 계속 썼잖아요. 예, 같은 동기인데 노시환 썼는데 변우혁 선수는 이 군에서 많이 있었죠. 근데 이때 하나 단적으로 둘이 뭐가 좀 차이가 있었냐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엠스플 티비였나? 거기서 아마 그 스프링 캠프를 갔었어요. 그때 변우혁 선수하고 노시환 선수하고 있는데, 그때 그 바람으로 후 해가지고 공 띄우는 거 놀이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걸로 이렇게 배트로 치는 걸 좀 했었는데, 노시환 선수는 치는데 변우혁 선수는 못 쳤어요. 예. 저는 그때 볼 때도 아, 노시환이 더 괜찮겠다 생각은 했었거든요. 예. 근데 결과도 그렇게 나왔네요. 예. 일단 한화에서도 그 일 차 지명 선수를 이렇게 오십 경기, 단 오십 경기, 일 군에서 단 오십 경기 이렇게 쓰고 이렇게 트레이드 시킨다는 자체가 음, 씁쓸하죠. 예. 변우혁 선수도 약간 충격이고 딴 구단들도 조금 의아하게 봤을 거라고 저는 봐요. 예. 지금 롯데 보면 윤성빈 선수 이번에 스프링 캠프까지 데리고 가면서 안고 있잖아요. 예. 저, 제가 알기로는 몇 년 전에도 윤성빈 원하는 구단 있는 걸로 알고 있, 있거든요. 예. 근데 지금까지 안고 있잖아요. 예. 전혀 일 군에서 뛰지도 못하고 있는데 최근에. 그렇게 원래 일 군 선수들은 한번 기회가 돼서 한번 포텐이 터지면 확 터지는 그런 기량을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 예, 그렇게 뽑는 건데 일 차 지명 선수들은 또, 예. 어, 진짜 한화에서 이렇게 진짜 제가 여기 쓴 것처럼 트레이드를 그냥 시켜버렸다는 건 진짜 뭔가 안 좋은 신호죠. 솔직히 진짜 부상 없이 한 시즌 잘 해서 경쟁해서 정말 자기의 경쟁력을 기아에 한번 팬들한테 보여줘야 될 거예요. 화이팅!